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 여러분과 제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팔 절 사십사 절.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겸손히 주의 말씀 앞에 서서 우리의 모든 경험과 들은 것을 내려놓고 오늘 무어라 말씀하실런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듣겠사오니 새로운 말씀으로 새로운 해석으로 우리의 성도들을 일깨워 주시고 말씀 가운데 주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으며 그 말씀대로 살고자 다짐하는 용기가 샘솟는 귀한 말씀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부족한 것에게 먼저 말씀을 주셨사오니 주신 은혜를 우리 성도들과 바르게 나누어 이 하나님 이때이교회 가운데에 귀한 말씀의 잔치가 한없이 벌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사 절의 본문을 가지고 순종은 기적을 준비하는 그릇이다. 순종은 기적을 준비하는 그릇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소망과 기대의 시리즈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주는 종교개혁 기념주일로 남 탓과 불신으로부터 나를 개혁하라 라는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그 지난주에는 시리즈의 세 번째 시간이었죠. 내 마음에 담아둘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렸는데, 말씀 가운데 고난 극복 프로토콜, 회복의 프로토콜이라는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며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프로토콜, 어떠한 고난이 있을 때, 회복을 원할 때 그러한 순서대로, 마치 화재가 나면 소리를 지른다, 소화기를 꺼낸다, 불의 중심으로 소화기를 뿌린다, 이런 프로토콜이 있잖아요. 순서처럼 고난이 있을 때, 회복을 원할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프로토콜, 그러한 순서들이 무엇이 있을까? 첫 번째는 본심이 아니시다. 하나님의 본심이 우리의 고난은 아니다 라는 그러한 생각으로 진멸당함이 정상이고 편안함이 은혜임을 잊지 말아라. 진멸하고 고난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이 세상의 속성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순간이라도 하루라도 평안함이 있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다. 그렇게 생각하면 은혜의 세월과 은혜의 시간이 훨씬 훨씬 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고 절망이 있다 말하지만 우리가 이러한 마음가짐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훨씬 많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 마지막은 주의 사랑과 긍휼이 아침마다 갱신된다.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지 마라. 이 말이 아주 정확한 겁니다. 오늘의 최선을 다하는 동안 내일의 하나님의 성실이 새롭게 되기 때문에 오늘 최선을 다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성실하심에 기대어 매일매일 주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상황임을 잊지 말고 기도함으로 매일매일을 새롭게 시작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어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특히 고난 가운데서도 이 회복의 프로토콜을 통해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업 되시는 주님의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나사로의 이야기를 해드릴 것입니다. 이 본문은 여러분도 이미 익숙하여서 마르다, 마리아의 행동이 많이 조명이 되죠. 마르다가 잘했네, 마리아가 잘못했네, 누가 못했네 라는 이야기로부터 시작되어서 일보다 말씀이다, 더 중요한 것을 사모하라, 이런 말씀을 많이 들으셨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은 나사로의 죽음, 우리가 소망과 기대의 시리즈를 하고 있잖아요. 나사로의 죽음은 소망이 단절된 상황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 소망이 없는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가면서 우리도 예수님의 그 삶의 모습 그대로 오늘도 살아보기로 결단하고 다짐하는 마음, 마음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여러분에게 은혜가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왜인지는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 않으셔서 이유는 알 수가 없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말씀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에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삼 절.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사랑하는 자들에게도 고난이 온다. 아주 분명한 정의입니다. 여러분, 분명한 일이에요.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들에게는 고난과 병듦과 여러 가지의 고통이 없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자들에게도 고난이 있습니다. 여러분, 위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에게도 병듦과 어려움이 있다는 것. 이때 사람들의 보통의 반응이 바로 성경 그 다음에 이어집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일 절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여러분, 지난 시간으로 말하면 이게 바로 뭘까요? 남 탓입니다. 남. 물론 믿고 의지하는 분 예수님에게 투정을 부리는 말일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오라버니의 죽음의 이유를 우리는 찾기 급급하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함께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습니다. 우리는 이유를 찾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고 이유를 찾아야 속이 시원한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관점을 보세요. 오늘 제가 말씀을 시작하면서 소망이 없을 때 예수님이 어떤 반응을 보이셨나를 한번 생각해보자, 묵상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아직 그쪽으로 떠나지 않으셨을 때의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관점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 이미 죽어있는 상황인데 예수님의 관점이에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아멘. 요즘 제가 자주 언급드리고 있는 말씀입니다만 하나님은 일의 끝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일의 끝을 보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죠. 일의 끝은 하나님의 영광이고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되는 것이 이 일의 끝입니다. 여러분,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기도를 한다면, 내 오라비가 죽은 상황에서 여러분에게 기도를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무엇이라고 기도하겠습니까? 저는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나의 가족의 죽음이 있을 때, 아, 이 상태에서 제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빨리 장례식장으로, 아니면 예수님이 우리 집으로 빨리 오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거 할 것 같아요. 시체 썩는 냄새가 좀 덜 나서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지 않게 해주옵소서. 장례식에 사람들을 맞이하고 오고 가고 음식을 내는 일에 문제가 없도록 해 주옵소서. 이런 기도할 거란 말이죠. 우리의 기도가요. 근데 예수님의 관점을 따라서 기도하는 것. 여러분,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이었어요? 지금 여기에 예수님이 이 장례식에서, 이 사람이 죽음에서 예수님이 하고 싶은 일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없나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예수님이 이 일에서 하고 싶으신 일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일입니다. 장례식이 잘 되는 게 아니고요. 음, 시체 썩는 냄새가 어떻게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하고 싶으셨던 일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일이에요. 우리의 지혜로는 없는 얘기죠. 우리의 생각으로는 할 수 없는데 예수님이 하고 싶으신 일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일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에 협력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에 장례를 잘 치르고 병을 낫게 하고 약이 잘 듣고, 이건 우리의 생각. 그런데 우리가 협력해야 되는 것, 나사로를 살리는 일에 우리가 협력해야 되는 것. 즉 순종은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한 선각, 깨닫는 것이고 거기에 대한 협력이 순종입니다. 이번 장례식에 목사님이 이러이러 저러하라고 했어 라고 말을 잘 듣는 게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하여 우리가 기꺼이 협력하는 것이 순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하십시오. 이 장례에서, 이 죽음에서 하나님이 하고 싶으셨던 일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일을 깨닫고 협력하는 것이 순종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깨닫고 협력하는 것, 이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알아야겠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주님의 마음을 알아야 순종하는 건데 누구에게 순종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런데 순종하자니 몇 가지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무엇이 순종을 가로막을까요? 첫 번째는 예수님의 지체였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육십육, 육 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여러분, 내 오라비가 병들었다라고 기별을 보냈는데 예수님이 지체하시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바로 안 오고 이틀이나 더 온다고? 마음 상하죠. 섭섭한 마음이 들죠. 예수님의 지체가 우리의 순종을, 그들의 순종을 막는 장애물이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무덤 앞에 돌이 있었고 불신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죠. 마르다에게 얘기하셨어요. 그런데 돌을 옮겨 놓으라 말하는데 마르다의 반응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돌이라는 것이 가로막혔고요, 마르다의 불신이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요, 이 일에 예수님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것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지체하는 것 때문에 마음의 상함이 있었고 무덤 앞에 돌이 있었고 마르다의 불신이 있었습니다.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라는 그런 아주 중요한 명제 앞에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 것은 뭘까요? 오라비를 살아내도록, 살아내게 하시도록 하는 것이 순종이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들음이 순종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지체하심을 거절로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예수님이 살려내실 거니까. 살아내리라는 첫 순종은 지체함을 거절로 받아들이지 않고요. 그 다음은 뭘까요? 돌을 옮겨놔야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 마침내 돌을 옮겨놓습니다. 돌을 옮겨놓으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은 나사로를 살려내시다, 나사로를 살리기 위한, 즉 기적을 위한 그릇입니다. 하나님의 하실 일을 명확하게 깨닫고 지체를 불신으로 여기지 않고 돌을 옮겨 놓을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순종은 순종의 그릇 속에 기적이 담긴다라는 말을 만들어도 무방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는데 우리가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기적의 주체자가 계셔도 그 일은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지체가 있었고 돌도 있었고 장애물이 너무 많이 있었지만 그것을 다 해낸 그 다음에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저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 성도들에게 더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순종이라는 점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새기라는 거예요. 다른 존재에게 순종이 아니고 하나님께 순종입니다. 또 하나의 순종은 무턱대고 누군가의 지시대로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실 일에 대한 순종이라는 점이에요. 쓸데없이 절망하거나 쓸데없는 이유를 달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하실 일에 대한 순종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새겨졌다면 기꺼이 해내십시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한 것이 아니라면 기꺼이 거절해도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해야 할 일, 하고 싶은 일에 대한 자문과 확증을 구하며 마음의 위로를 얻는 것이 순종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순종하는 마음이 드는 것은 내 마음과 똑같으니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먼저 깨달아야 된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먼저 깨닫고 그 일에 대해서 기꺼이 순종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더 연약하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연약한데 더 연약하게 하실 때가 있어요. 이미 부족한데 더 부족하게 하시고, 이미 가난한데 더 가난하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미 실패했는데 더 실패하게 하셔서 아무 소망이 없다 할 때까지 이르게 하실 때가 많습니다. 그죠? 오늘 본문에서도 병들었다고 기별이 갔을 때 어쩌면 마르다의 말처럼 예수님이 얼른 가셔서 병을 고쳐주셨어도 돼요. 그런데 지체하셨죠. 왜요? 죽음 뒤에 하실 일이 있거든요. 나사로가 죽어야 그 뒤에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믿는 믿음이 바로 순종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병든 것도 마음이 어렵지요. 더 연약하게 하시는 것은 희망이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없애는 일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희망을, 우리의 희망이 다 놓아질 때까지 놔두고, 놔두고 계시는 거죠. 애굽과 애굽에서 출발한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도 이 사면초가의 경험이 있었죠. 그죠? 진을 그 해변가에 치라.
그 어쩔 수 없이 앞으로 갈 수도 없고 애굽의 군사가 뒤에 바로 닥쳐서 옴짝달싹 할 수 없는 상황까지 밀려가는 것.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성경을 이런 관점으로 읽어보면 어쩌면 성경의 모든 인물들은 이 낭떠러지와 같은 상황 속에서 앞뒤가 꽉 막힌 곳에서 순종의 그릇을 준비한 사람들의 이야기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더 연약하게 하실 때 주님의 역사를 기대하십시오. 다른 눈이 있음을 보이며 사시는 주님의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하실 일을 위하여 여러분들이 하실 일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뭐냐면 기도입니다. 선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먼저 깨달아야죠. 이것이 하나님이 하실 일인지 아닌지. 그렇다고 한다면 그 하실 일에 대한 기꺼운 마음의 협력이 바로 순종이라는 거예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돌을 옮겼고 불신을 거두어 내었고 그래서 자신의 오라비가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을 그들의 삶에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순종의 그릇 속에 담기는 기적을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만끽하며 사시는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내가 믿으면 보인다. 내가 믿으면 보인다. 네가 순종하면 오라비가 살아난다. 이 말씀입니다. 아주 명확한 복음의 말씀이죠. 너가 믿으면 본다. 순종하면 네 오라비가 살아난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사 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하고 싶으신 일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실 예정이십니까? 그 하나님 하실 일에 관심을 갖고 집중하고 그 일에 협력하도록 노력하시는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게 무엇이라고요? 이게 순종입니다. 하나님 하실 일에 대한 순종. 내가 이해할 수 없어도, 나의 마음에 맞지 않아도, 내 마음에 동의하지 않으셔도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면 돌을 치워야 돼요.
여러 사람이 그것을 이미 지혜로 썩은 냄새가 나서 막아놓은 것인데 누가 생각해도 잘해놓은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사, 주님은 나사로를 그 무덤에서 내보내시는 게 일이잖아요. 그러면 돌을 치워야 나오죠. 돌을 치우라. 냄새 납니다. 안 됩니다. 사람들 흉봅니다. 험한 꼴 봐요. 예수님 치우라. 네, 치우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실 일은 나사로를 살아서 나오게 하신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순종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하실 일을 확인하십시오. 장례를 잘 치루는 게 하나님 뜻인지, 냄새를 없애야 하는 것이 하나님 뜻인지, 장례에 온 사람들을 밥 잘 먹이는 게 하나님 뜻인지, 아니면 나사로를 살릴 요량이신지를 기도로 알아내셔야 되는 거예요. 기도함으로 알아내셔야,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불신을 걷어내고 돌을 옮겨야 할 것이라면 이를 악물고 신뢰하고 힘을 쓰든 누구와 함께 하든 돌을 옮겨내십시오. 그래야 나사로가 무덤에서 나옵니다. 돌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가로막히는 일이 없도록 이를 악물고 내가 혼자 못하면 누구와 함께라도 돌을 걷어내야 나사로는 그 무덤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 순종의 그릇이 잘 준비되어서 매일매일을 기적을 경험하는 주님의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순종함으로 하나님 하실 일을 준비하기를 원하오니 기도함으로 하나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섬세한 마음으로 깨닫고 우리의 마음속에 그 일에 대한 협력과 순종함으로 주의 기적을 준비하는 그릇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우리 함께 찬양 드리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